자, 오늘 컨텐츠 제목의 괄호 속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네 글자. <laughs> 정답은 제가 이따 알려드리겠고요. 어, 일반적으로 경제학자들은 인간이 경제적 동물이라고 주장합니다. 호모 이코노미쿠스인데요. 어, 현대 경제학의 대전제가 된 이 말은 사람들이 경제적 동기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런 의미인데, 물론 최근 들어서는 이 전제 자체가 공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요즘 각광받는 행동경제학 같은 데선 경제적 동기 외에 다른 동기로 사람들이 움직이는 여러 가지 실험과 주장들이 등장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다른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이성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상당히 비합리적인 행동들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생존과 번식이라는 오랜 인간의 진화의 결과물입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이런 요소들까지 다 감안하면 단순히 경제적 동기가 아니라 이 네 글자가 더욱 폭넓고 정확한 개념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실제로 과거 경제학 교재와 달리 최근에는 이런 표현을 쓰는 교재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동물이다, 이런 표현. 딴 얘기 같지만 아시안게임 여러분 이번에 즐기면서 무슨 생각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정답인 이것의 막강한 위력을 봤습니다. 우리의 경우는 군면제입니다. 군면제. 아, 특히 프로시장이 형성돼서 몸값이 높은 인기 종목인 축구나 야구 같은 경우에는 아, 금메달 군면제 혜택이 꽤 위력을 발휘한 것을, 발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물론 이것도 역시 경제적 동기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넓게 보면 경제적 동기로 볼 수 있습니다. 아, 금메달 따서 군대 이십 개월 안 가도 되면 특히 프로 선수의 시장에서는 경제적 효과가 상당히 클 수밖에 없고, 또 많은 분들이 이게 얼마나 될지 궁금해 하세요. 제가 좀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겁니다. 아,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가 이십 개월 군면제를 받게 되면 어느 정도의 겨-, 경제적 혜택을 누리게 되는 거냐. 아, 우선 연봉은 칠백이십칠만 유로, 우리 돈으로, 어, 백억 원이 약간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십 개월분 몫을 하면 백칠십억 원 가까이 되는데요. 이런 계산에서 빠진 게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 백억 원의 연봉을 평생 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껏해야 프로 선수들은 정말 잘 관리해야 십오 년 정도를 버는 겁니다. 아, 더욱이 이제 군 입대를 했을 때 전성기에 가게 되면 이제 경력이 끊겨서 몸값이 추락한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 사실은 전체 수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백칠십억 원이라는 게 상당히 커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개월이 보통 사람의 이십 개월과는 상당히 다르다는 겁니다. 단순히, 아, 백칠십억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 금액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아, 따라서 우리 대표팀은 물론 이제 투혼으로도 워낙 유명하긴 합니다만 이 군면제라는 인센티브도 큰 동력이 됐던 게 사실이다, 이런 걸 이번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일본을 포함해서 다른 나라 언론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비판하는 것도 이 인센티브로서의 위력 때문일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laughs> 이 네 글자의 정답은 인센티브입니다. 인센티브. 아, 사실 그간 우리 국민을 울리고 웃겼던 아시안 게임은 사람들이 인센티브에 의해서 얼마나 좌우되나를 보여주는 그런 좋은 예라고 하겠습니다. 군면제처럼 이 긍정적 포지티브 인센티브가 있는가 하면 부정적 네거티브 인센티브도 있습니다. 국내 일부 언론들은 탈북자들 증언을 통해서 북한 선수들이 기대했던 종목에서 경기에 지거나 하면 노동형 같은 처벌을 내리기도 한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이건 네거티브 인센티브의 아주 극적인 예라고 하겠습니다. 사람이 경제적 동기뿐만 아니라 넓은 의미의 인센티브에 반응한다는 가장 극적인 사례는 또 미국 캘리포니아가 주도했던 이 자동차 안전벨트 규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주는 다른 어느 주보다도 자동차 규제를 강화해온 것으로 유명한데요. 안전벨트 규제도 칠십 년대부터 상당히 강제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소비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규제를 강화하다 보니까 오히려 교통사고가 늘어나는 역설이 벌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안전벨트를 매면 안전하다 이런 캠페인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전하다는 믿음 때문에 오히려 난폭 운전이 늘어나서 사고가 더 늘기도 했던 거죠. 각종 보험에 들고 나면 그 관련한 사고 예방이나 대응에 소홀해지는 걸 도덕적 해이라고 합니다만은, 도덕적 해이 현상도 바로 이렇게 사람들이 인센티브에 적극 반응하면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센티브의 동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의 결론은 사람들은 꼭 돈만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다. 자신에게 득이 된다고 판단하는 쪽으로 움직인다. 아, 따라서 사람들을 움직이려면 뭐 직원이 됐건 알바생을 쓰던 간에 사람들을 움직이려면 이 인센티브라는 걸 잘 설계해야 된다. 사람들한테 이 인센티브를 제대로 쫓을 수 있도록 잘 설계하는 것이 사람을 쓰는 것의 핵심이다. 아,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군요. 자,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